자, 오늘은 며칠 전에 했던 절개지 뒤편 배수로 겸 보행로를 차광막으로 덮었습니다. 자, 이제 새로 낸 길이고요. 절개지 위로 이렇게 물길을 내고 보행로 겸해서 좀 구배를 주고 해서 물이 언덕으로 직접 흘러내려가지 않도록 이렇게 물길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오늘 오전까지 해서 차광막을 이중지로, 사중지는 풀이 안 날 것 같아서 이중지로 일단 덮었습니다. 자, 이렇게 덮어서 여기 위쪽 산 위쪽에서 내려오는 물은 이 길 양쪽으로 앞뒤로 구배가 되어 있어서 물이 자연스럽게 흘러 내려갈 거고요. 자, 이쪽은 작은 골짜기를 형성하고 있는 곳인데 여기에서 비가 오면 물이 많이 합류돼서 흘러내려옵니다. 그래서 이곳에다가 이렇게 맨홀을 묻었는데, 맨홀을 묻고 이 300mm 관을 배수로로 이렇게 묻었습니다. 주름관을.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창고 뒤편 배수로로 이렇게 흘러가도록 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아직 다 완성되진 않았지만 일단 급한 작업은 다 됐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절개지를 보면 이게 물이 산에서 내려오는 것이 직접 내려가지 않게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혼자 하는 작업이라서 시간이 꽤 많이 걸리네요. 아침 7시부터 시작해서 중간에 잠깐 아침을 먹고 지금 12시가 넘은 시간인데 거의 4시간 이상을 꼬박 작업을 했습니다. 자, 이쪽은 시드물 넘어가는 고갯길이고요. 자, 이쪽은 농장 입구에서 갈라지는 길입니다.
자, 이제 이쪽에서 흘러내려오는 물은 이 입구 쪽을 통해서 저쪽 배수로 있는 대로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남은 공사는 절개지 쪽에 이제 핀을 박아야 되고요. 배수로를 다시 또 정비를 하고 창고 쪽에 차광막을 입혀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오전 작업은 이것으로 끝입니다.